제가 몇 년에 한 번씩 예, 소개해드리는 예, 그러한 어, 내용인데요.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그러한 어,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어, 유명한 경영학자인 피터 드러커 교수가 쓴 책 가운데 비영리단체 경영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비영리단체, 예, 교회나 종교단체, 또 엔지오, 어, 이러한 사회 활동하는 예, 그러한 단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비영리 단체를 경영할 때 핵심이 무엇인가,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을 목표로 하는가, 아, 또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예, 말하는 책인데요. 거기에 보면 비영리 단체의 존재 가치는 변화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비영리 단체란 한 사회와 그 사회의 구성원인 개개인에게 어떤 크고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줌으로써 그 존재 가치가 있다. 비영리 단체의 존재 가치는 어떤 사람이나 사회에 변화를 가져다 주어야지 존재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한번 내용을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비영리 단체란 사람을 변화시켜야 하는 책임이 있다. 그러므로 그들의 성과는 항상 사람의 변화에서 찾아야 한다. 네, 아멘을 하시는 분 계시네. 네. 자, 사람을 변화시키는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영리 단체가 정말 괜찮은 단체냐 하는 것을 평가할 때는 그 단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거기에서 그 성과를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회원을 얼마나 모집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후원을 얼마나 많이 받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사람을 변화시키고 얼마나 세상을 변화시켰는가, 거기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비영리 단체에는 교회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존재 가치는 넓은 의미에서 사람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경영학자의 말이지만 이 말은 성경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교회의 존재 가치는 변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사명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교회의 목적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교육 목표도 거룩한 변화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옛사람을 의와 영생의 소망의 안에 있는 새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심판받을 사람을 구원받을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세상에 속한 사람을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변화시키고 발버둥 치며 사는 인생을 하나님 품에 안겨 사는 인생으로 변화시키고 운명 아래에 있는 사람을 축복 아래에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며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변화와 삶의 변화가 없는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변해야 됩니다. 새롭게 변해야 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자, 새 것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삽니다. 그 성품이 변화되고 말이 변화되고 태도가 변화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구원입니다. 거룩한 변화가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는 우리 노원주사랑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을 복되게 하는 이 아름다운 사명에 헌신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거룩한 변화는 축복이며 은혜입니다. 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구원받았어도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구원은 혹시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삶에 참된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의 인생에서 이런 거룩한 변화가 일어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들이 감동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려면 우리가 날마다 거룩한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뭔가 변하는 게 있어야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고, 뭔가 변화가 있어야지 다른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감동적인 이야기는 모두가 다 긍정적인 변화와 관련된 일들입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많은 매체에서 다루고 있지만 오늘 제가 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미국의 유명한 셰프인 제프 핸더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제프 핸더슨은 그런 감동적인 이야기의 주인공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미국 엘에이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열 살 때 한쪽 눈을 실명했습니다. 부모님은 어릴 때 이혼했습니다. 낙심한 그는 방황하면서 살았습니다. 어릴 때 별명이 손버릇 나쁜 제프였습니다. 갱단에 들어갔습니다. 조직폭력배가 된 겁니다. 열여섯 살 때에는 패싸움을 벌이다 가슴에 칼을 맞기도 했습니다. 청년이 되자 그는 마약을 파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스물네 살 때 결국 마약 단속반에 걸려서 십 년 칠 개월형을 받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자, 이제 이 제프 핸더슨의 인생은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그의 인생에 과연 희망이 보입니까? 어때요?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될 것 같은가요? 십 년 칠 개월 복역하고 출소해서 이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총에 맞아 죽거나 마약 중독으로 죽을 겁니다. 이 사람의 인생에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뭔가 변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는 겁니다. 뭔가 특별한 변화가 그의 인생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제 달라져야 됩니다. 긍정적인 변화가 반드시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그의 인생이 새로운 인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서 그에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감옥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가장 먼저 체험하는 감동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구원받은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가장 먼저 체험하는 그 감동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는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하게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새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제프 헨더슨은 십 년 동안 감옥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셰프가 되겠다고 하는 꿈을 가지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드디어 십 년 만에 출소하자 그는 여기저기 식당 주방에서 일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그는 삼 년 만에 유명한 호텔의 수석 셰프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사회에 복귀해서 이 험악한 전과자가 삼 년 만에 유명한 호텔의 수석 셰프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라스베이거스에서 가장 큰 호텔의 총주방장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인생이 역전했습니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거룩한 변화가 그의 인생을 놀랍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인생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대중매체에서 그의 인생 이야기를 전국에 전했습니다. 그 유명한 오프라 윈프리 쇼에도 출연했습니다. 그의 놀랍게 변화된 인생 이야기가 책으로 출판되었고 지금은 영화로도 제작되고 있다고 합니다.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추락은 실패가 아닙니다. 추락한 채로 가만히 있는 것이 실패입니다. 여러분, 뭔가 우리에게도 변화가 일어나야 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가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에 감동했을 때 바로 그때가 우리가 변화되는 기회인 것입니다. 만약 인생이 추락했다면 변화가 필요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루한 인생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너무 사는 게 편하고 그래서 지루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인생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외로운 인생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너무 걱정 많은 인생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어두운 인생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우울한 인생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으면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인생에 문제가 생기는 것은 달라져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므낫세 왕, 이 므낫세 왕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변화가 필요할 때 변화를 받아들였습니다. 므낫세 왕은 남유다 왕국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 즉 구역질 나는 일을 본받았습니다. 사십구 년 동안 악한 일을 일삼았습니다. 그러다가 앗수르 군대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처참한 모습으로 끌려갔습니다. 온갖 고생을 다했습니다. 그의 인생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인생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변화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이제 달라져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손이 그의 영혼을 어루만졌습니다. 므낫세 왕은 그의 영혼 속으로 밀려 들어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겸손한 마음으로 회개했습니다. 그의 심령에 거룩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그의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다가 풀려, 풀려났습니다. 돌아와서 다시 왕좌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므낫세 왕은 남유다 왕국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었지만 말년에는 가장 큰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만시지탄이었지만 그래도 나중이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느끼신다면 바로 그때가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변화가 필요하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또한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려면 교만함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됩니다. 거꾸로 말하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무릎 꿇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오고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밀려 들어올 때 우리 안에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하나씩 해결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므낫세 왕의 놀라운 변화를 그의 아들 아몬이 육 년 동안 지켜보았습니다. 므낫세 왕의 아들 아몬은 아버지의 거룩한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아버지가 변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졌습니다. 이방신들과 우상을 제거하고 성전과 성전 주변에 쌓았던 우상 제단을 다 성 밖으로 던져버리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드리며 여호와만을 섬겼습니다. 백팔십 도로 달라졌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남은 육 년을 하나님 앞에서 살다가 은혜 가운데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몬이 본 아버지의 마지막 뒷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남유다 왕국의 십사 대 왕이 된 아몬은 아버지의 겸손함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참 이상한 일이지만 아몬은 아버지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왕이었다면 그 아들이 악한 왕이 되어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정말 악한 왕이었다가 마지막에 백팔십 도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누가 보기에도 감동적인 인생을 살았는데 그 아버지의 인생을 바로 옆에서 봤던 아들이 그 아버지의 감동적인 삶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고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인생을 백팔십 도로 바꾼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서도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악하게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게 뭡니까? 반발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마음속으로 막 밀려 들어오는데도 그것을 억지로 거부하면서 더 악하게 행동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강력하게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는지를 알면서도 그 은혜의 역사를 거부하고 그 은혜에 도전하여 더 악하게 행동했습니다.
아몬왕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서도 그 은혜에 도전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아름다운 변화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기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인생을 거룩하게 변화시킬 기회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이 년 만에 신하의 손에 죽고 말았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왕이 궁중에서, 궁 안에서 살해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은혜에 도전하면 기회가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물밀듯이 밀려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싶을 때가 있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억지로 그것을 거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막으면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제가 가끔 말씀드렸죠. 유명한 무신론자. 무신론자 하면 이 사람 이름을 떠올려요. 버트란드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대놓고 나는 무신론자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아내가 암에 걸렸어요. 투병하면서 죽어가는 그 아내를 보면서 버틀란드 러셀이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싶었대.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뭐라고 했나, 했냐면은 자기 아내가 병들어서 비참하게 죽어갈 때 하마터면 하나님을 믿을 뻔했다. 그 위기의 순간에 인생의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물밀듯이 그 영혼 속으로 밀려 들어오는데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은혜에 도전하면 기회가 없습니다. 은혜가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새로운 삶의 기회가 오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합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해병부대 근무할 때 한 해병의 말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야간에 해안방어, 우리 포항의 이 해병들은 그 포항 그쪽 해안을 방어해요. 해안 방어 진지를 제가 밤마다 방문을 하면서 그 초소에서 근무하는 해병들에게 커피도 주고 전도도 합니다. 그때 그 해안 방어진지 방문하면서 만난 해병입니다. 제가 커피를 따라주면서 그 해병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해병이 다 듣고 나더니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자, 한번 보시죠. 신을 믿느니 차라리 내 주먹을 믿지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좀 더 살아보면 알 거예요. 주먹으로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여러분, 이 세상에 주먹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주먹으로 해결되는 게 있습니까? 젊으니까 그랬을 거예요. 저는 그 친구가 지금 예수 믿고 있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은혜를 모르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닙니다. 발버둥 치다 끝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없다 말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있어요. 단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느냐 모르느냐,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차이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면 인생은 한낱 발버둥 치는 것에 불과합니다. 죽도록 살다가 죽는 거죠. 그러나 은혜를 알면 우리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은혜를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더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 붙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심령을 지배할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인생의 법칙, 우리 성도들 다 아시죠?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뭐가 충만합니까? 감사가 충만합니다. 감사가 충만하면 또 뭐가 충만해집니까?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기쁨이 충만해지면 그 다음에 뭐가 충만해집니까? 능력이 충만해집니다. 능력이 충만해지면 우리는 성공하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변화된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내 삶에 일어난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를 인정하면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의지하면 인생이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면 축복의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며 날마다 그 은혜 안에서 거룩하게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은혜 믿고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 안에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셔서 그 은혜를 겸손한 마음으로 늘 인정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